태추단감 묘목팝니다. 오늘 이십오 년도 이월 십구일입니다. 태추단감은 추위에 좀 약하기 때문에 그 남부지방에 식재를 하시면 좋습니다. 다음 주 목금토부터 날씨가 좀 따뜻해지기 때문에 이제 식재하셔도 됩니다. 식재 거리는 토질 따라 다르기 때문에 딱 정답은 없고요. 토지가 배수가 잘 되고 그 그런 땅들은 모래 성분이 있는 땅들은 육 곱하기 육 해가 육 미터, 고랑은 육 미터 하시고 중앙에도 육 미터 하시고 식재하실 때 반드시 지그재그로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토질이 좀 모래 성분이 좀 적은 땅들은 한 오 미터 간격으로 식재하시면 됩니다. 그 주당 가격은 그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이고 그 열 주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택배비는 착불이고요. 그 나무 주문하시면은 또 제가 여러 가지 설명해 드립니다. 식재 방법이라든지 또 비료 주는 방법이라든지 기본적인 방제 작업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 알려드립니다. 여기는 경산 톨게이트에서 한 오 분 거리 정도 됩니다. 요거 그 대, 대, 대목이 감나무 같은 감나무로 했기 때문에 이게 공대거든요. 그게요. 그게 사실은 일본 우리가 옛날에 깨악나무 있거든요. 그거보다는 공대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대목이 좋은 거죠. 그러니까 밑에 접붙인 부분, 밑에 뿌리 부분이 공대기 때문에 좀 좋습니다. 수량은 뭐 여기 말고도 또 다른 데 많기 때문에 수량은 넉넉하게 있습니다.